안녕하세요. 당뇨청년 Na Dang-sik입니다. 제가 원래 빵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예전에 수요미식회에서 나온 단팥빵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걸 사러 가려다가 너무 멀어서 포기했거든요. 근데 마침 그 근처에 갈 일이 생겨서 빵가게를 들려서 단팥빵을 사왔습니다. 여기는 통밀빵, 호밀빵, 현미식빵 등등 가격은 좀 비싸긴 한데 여러가지 건강한 빵과 맛있는 빵을 팔더라고요. 매일 아침 직접 만든 팥을 써서 달지 않고 깊은 맛을 낸다는데요. 기대됩니다. 식전 혈당 먼저 측정해 볼게요. 네, 이게 바로 피터팬 1978의 단팥빵입니다. 너무 조촐한가요? 빵은 혈당이 많이 오를 테니까 요거 한 개만 두유와 같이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자, 단팥빵 그냥 위에는 검은깨만 있네요. 자, 속을 보여드리면 그냥 일반적인 팥만 들어있는 단팥빵입니다. 제가 빵을 포장해 올 때 가방에 넣어와서 다 눌린 상태로 온 데다가 그날 날씨가 조금 더워가지고 상할까봐 집에 오자마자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 그리고 또 이번에 렌즈에 너무 오래되었어요. 그래서 맛이 좀 덜하긴 한데 일단 팥은 되게 인위적으로 단맛은 아니고 살짝 달달한 맛이에요. 그냥 약간 팥의 식감도 살아있고요. 어떤 단팥빵을 보면은 그냥 무작정 달게 해가지고 팥을 다 짓이겨서 그냥 식감도 하나도 없는데 이건 약간 팥의 식감도 조금 살아있어요. 근데 제 가방에서 다 눌려가지고 반죽에 숨이 다 죽었어요. 누가 이런 빵 만들 때 설탕 안 쓰고 대체당만 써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반죽도 되게 쫄깃쫄깃하네요. 이 단팥빵 가격 하나에 2,000원이에요. 좀 비싸긴 한데 가격만 좀 저렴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맛있긴 맛있네요. 빵 하나는 진짜 감질맛 나네요. 더 먹고 싶은데 체크를 위해서 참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식후 혈당 변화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단팥빵을 먹어봤는데요. 역시 밀가루와 설탕은 혈당을 아주 급격하게 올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빵집에서 파는 10,000원짜리 현미식빵이 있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현미식빵을 구매해서 혈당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